이런 제기랄! 그렇게 처발리고도 이렇게 버젓이 살아있다니! 게다가 이렇게 삼 편까지 나오다니! 대제왕 라데우스! 이놈들 다시는 못 갚치게 만들겠습니다!
매너 방위대는 원래 단편으로 기획됐었다고 한다. 하지만 예상외로 인기를 끌게 되니 작가 새끼가 이 편 삼 편 울고 먹는 것 같다. 이번엔 조회수 영에 도전하여 다시는 매너방위대 시리즈를 제작 못하게 해야 한다.
대박사 리케프린의 명예를 걸고 못 만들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녀석들을 유인하여 떡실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!
일 호기 방명록에 새 글이 등록됐대.
설마.
그래? 이런 개새끼들! 홈피 만들고 처음으로 등록된 방명록이 저 새끼 악플이라니! 좋아, 현피 뜨자!
오케이!
매너방위대 후레쉬!
일정한 직업이 없던 그들은 각종 공과금을 내기 위해 오토바이를 팔아 요즘은 뛰어서 출동하고 있다.
나와라 이놈들!
아, 숨차. 담배 끊어야지. 이 새끼들 겁대가리가 일천공개냐? 죽어봐야 저승 맛을 아느냐? 저 패션 좀 봐. 거지 같다. 쩐다. 쩔어.
눈치챈 건가? 적이지만 대단하다. 재활용 의류수거함에서 주워 입은 걸 한눈에 꿰뚫어 보다니.
오늘은 니들 강냉이 털리는 날이다. 주저!
변신이다!
오케이!
후레쉬!
잠시 후. 아, 아, 자비심 없는 것들!
뭐라고? 또 당했다고?
빨리 후레쉬킹을 소환해!
오케이. 이, 이럴 수가.
마그! 후레쉬킹을 만들어서 보내냐? 빨리 출동시키란 말이야!
가, 갑자기 컴퓨터가 다운됐어.
마그! 그럼 빨리 남박사님에게 말해!
야, 이 미친. 그건 태권브이고.
아, 맞다. 헷갈렸어.
아무튼 컴퓨터를 포맷해야겠어.
포맷?
포맷?
그럴 수가.
그 컴퓨터엔 후레쉬벨의 중요 정보들이 담겨 있어.
그리고 우리들의 유전자 코드들도 맞아.
게다가 대제왕 나데우스의 약점 정보가 있다고.
응.
무슨 일이 있어도 포맷만은 막아야 해. 안 그러면 우리들은 후레쉬벨로 돌아가지 못해.
어머나.
마그, 최대한 컴퓨터를 고쳐줘. 마그, 마그 대답해. 우리를 위해 컴퓨터를 꼭 고쳐주겠다고.
야동 때문이 아니고?
들켰구나.
들킨 거야? 폴더 숨겨놨다고 했잖아.
어, 개변태 새끼들. 하드 삼백 기가가 다 그거였니? 미친놈들!
거짓말이야! 소라 아오이 노모 얼마나 구하기 힘든데. 포맷해야 한다니.
아, 저 병신. 한심하다.
빡시게 모은 삼백 기가 거짓말이야! 거짓말이야! 매너방위대 후레시맨. 그들의 지질함은 어디까지인가?